안녕하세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힐링 유튜버 코드나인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장 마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기준금리 인상이 있었습니다. 영 점 칠오에서 일 퍼센트로 인상이 됐고, 그 영향 때문인지 장이 네, 그렇게 힘이 좋은 장은 아니었어요. 코스피가 마이너스 영 점 사칠, 코스닥이 영 점 사사, 플러스 영 점 사사 예, 오른 장이었고, 외인은 거래소 코스닥 다 팔았고, 기관은 거래소 팔고 코스닥은 매수한 하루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가 좀 봐야 될 게 환율인데, 환율이 또 오르고 있어요. 네, 환율이 좀 내려야 외인도 들어오고 그럴 것 같은데 지금 오르고 있으니까 환율 잘 체크하면서 매매 비중이나 이런 것들 좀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세 테마는 비덴트가 주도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 비덴트 관련주. 자, 비덴트 관련해서 예, 더벨에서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비덴트 빗썸 인수 본격화 하나. 네, 어제 인바이오젠이 버킷 스튜디오 대상으로 삼자 배정 유증을 실시를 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비덴트는 인바이오젠 대상으로 똑같은 금액을 또 삼자 배정 유증을 실시를 했습니다. 네. 지금 비덴트가 뭔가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계속해서 이제 비덴트 관련주들 봐야 될 것 같은데, 인바이오젠은 버킷 스튜디오 대상으로 삼백억 제삼자 배정 유증을 하고, 비덴트가 인바이오젠 대상으로 삼백억도 제삼자 배정 유증을 실시를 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버킷 스튜디오에서 나온 삼백억이 인바이오젠으로 들어가고, 그 삼백억이 다시 비덴트로 들어가는 이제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비덴트 통해서 빗썸 인수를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아까 기사가 이제 그런 내용인데, 추가적으로 티사이언티픽, 이게 예전 옴니텔인데, 티사이언티픽은, 티사이언티픽은 비덴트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빗썸코리아 지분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위지트는 티사이언티픽의 최대 주주입니다. 그래서 비덴트 관련해서는 이 다섯 개 종목을, 아이고, 이 다섯 개 종목을 봐야 돼요. 이 다섯 개 종목. 오늘 이 다섯 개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우선 비덴트. 네, 비덴트. 오늘 돈이 거의 일조 가까이 터졌어요. 구천칠백억, 구천팔백억. 네, 엄청난 돈이죠. 비덴트가 빗썸을 인수를 하면 네, 굉장히 큰 호재니까 계속 이렇게 이제 그런 기대감으로 이렇게 지금 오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자리는 굉장히 지금 높은 상황이니까 조심조심 매매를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버킷 스튜디오, 버킷도 이쪽으로, 네, 버킷도 이쪽으로 한번. 자, 버킷. 버킷도 오늘 거래대금이 네, 이천오백억 정도 터졌어요. 그리고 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 얘도 많이 올랐죠? 오징어 게임으로 시작해가지고 이천 원대에서 지금 팔천 원까지 왔으니까 네 배 이상 오른 종목이죠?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는 조심조심 해야 된다. 그리고 티사이언티픽 오후장에 굉장히 큰 돈이 들어오던데 차트가 괜찮아 보여요. 티사이언티픽 개인적으로는 비덴트 버킷이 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날에 이제 주도주 역할을 하면서 뭐 이런 종목들을 매매해도 괜찮은데, 자리적으로 보면 지금 수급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티사이언티픽, 티사이언티픽 그리고 위지트, 위지트가 네, 위지트도 돈 많이 들어왔네요. 네, 외인이랑 기관 자리가 좋잖아요. 위지트는, 위지트는 좋네요. 위지트는 네, 이날의 상한가 그 밑에서 계속 지금 박스를 그리고 있는데 이 박스를 넘기면 좋을 것 같아요. 위지트는 계속해서 좀 봐야 될 것 같다. 아까 그 구조 말씀드렸으니까 그런 구조 이해하고 관련 종목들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정보죠? 네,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죠? 네. 자, 그리고 NFT 관련주들이 갤, 갤럭시아 머니트리, 다날, 드래곤플라이, 서울옥션 이런 종목들이 오늘 상승을 크게 했습니다. 돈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한번 볼까요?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천백억, 차트 괜찮은 것 같고, 드래곤플라이, 드래곤플라이가 강해요. 네, 드래곤플라이, 다날, 서울옥션, 네, 이런 종목들 NFT 관련된 대장주들이니까, 주도주니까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율주행 쪽이 오늘 괜찮았어요. 자율주행 쪽 보면 자율주행 쪽이 뭐 이슈가 뭐 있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율주행 쪽이 오늘 뭐 인포뱅크, 라닉스, 네, 오비고, 오비고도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얘 신규주인데 오비고, 네, 얘는 분봉 한번 볼까요? 네, 오비고는 네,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네, 다른 종목들도 오늘 네, 괜찮았습니다. 네, 자율주행 쪽 계속 한번 보세요. 그리고 메타버스는 노블록스가 어제 이제 상승을 하면서 일부 종목 상승을 보여줬고, 수소충전소는 제가 유튜브에서 두세 번 언급을 했어요. 제가 일요일날 올렸던 주간 이번 주 재료매매 관심 섹터 및 종목이란 그 내용에 포함된 내용인데, 요거죠, 요거. 이번 주 관심 섹터 및 종목 수소충전소라고 있고, 월요일에도 제가 수소충전소 계속 지켜봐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나주다 카페하고 제 블로그에 올렸던 내용 중에 보면, 제가 이번 주 일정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쭉 이제 빨간색 처리를 했는데, 그 중에서 이게 제일 눈에 띈다. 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십일월 이십육일 날 수소경제위원회 개최하고 수소충전소 전략적 배치계획 심의하고 의결한다. 그리고 오전이다. 의결을 하면 슈팅이 나온다라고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일정이 오전이에요. 내일 오전. 그러면 수소 충전소 관련해서 오늘 종배를 했어야 되겠죠. 그죠? 네, 재료매매 관점에서 보면 오늘 종배하는 날이긴 했어요. 수소 충전소 관련해서. 자, 오늘 시혜를 보면 평화산업, 평화홀딩스, 이엔코리아, 제이엔케이히터, 네, 이런 종목들이 시혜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내일 의결이 됐다 라고 발표가 되면 오전에 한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추가 슈팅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슈팅으로 이제 마무리 되겠죠. 뭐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으나 일단 단기 관점에서 보면 발표를 하면 거기서 이제 정리하는 그런 수순으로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이 중에 하나 종배하긴 했는데 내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정을 체크를 잘 하면 이렇게 먹을 게 하나씩 나온다. 제가 올려드리고 말씀드리는 것 중에 가끔씩 좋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놓치지 말고 관련 종목 추려서 수익 많이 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종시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게 이재명 후보 선대위에서 행정수도 이전을 공약 검토 중이다 라는 단독 뉴스가 떠서 시간외로 굉장히 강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런데 검토 중이다 라는 내용 때문에 시가 갭 근처에 슈팅이 다일 수도 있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갭 뜨고 그냥 다 죽었어요. 네, 그런 관점에서 뉴스를 잘 해석을 하면 어느 정도 좀 예상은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이제 경험 많이 쌓다 보면 느낌이 좀 올 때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경험 많이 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특징주 보면 씨엔투스 성진이 일 대이 무중에 삼십구만 주 자사주 소각 공시를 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좋은 재료예요. 씨엔투스 성진은 일단 일 대이 무중은 좋은 재료죠. 일 대 일보다 일 대 이가 훨씬 좋은 그런 재료이고, 거기다가 자사주 소각을 하겠다. 자사주 소각도 굉장히 좋은 재료입니다. 예, 자사주 소각은 보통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자사주 소각을 하는데, 이것도 이제 강의에 나왔던 내용이긴 한데, 자사주 소각을 하면 주당 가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자사주 소각은 좋은 재료로 시장에서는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일 대이 무중하고 자사주 소각을 같이 한다라고 하면 얘는 해야죠. 얘는 무조건 했어야 되는 이 공시를 봤다라고 하면, 자, 씨엔투스 성진이 오늘 상한가를 갔어요. 저도 상따를 했는데 저는 이 공시를 좀 늦게 봤어요. 늦게 봤는데 흘러내리길래, 투매가 나오길래 그냥 밑에서 받았어요. 받고 일부 비중 조절하고 이제 더 살려고 했는데 못 사고 그냥 상한가를 말았습니다. 내일 한번 기대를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한데 워낙 재료가 좋아서 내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공시가 겹재료로 뜬다라고 하면 이런 재료는 한번 도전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엔비티가 오늘 세컨서울 관련해서 추가 상승이 이제 나왔어요. 엔비티, 엔비티 한번 볼까요? 네, 엔비티 일봉 보면, 네, 일봉은 이렇습니다. 일봉 이렇고, 자, 카카오페이가 코스피 이백 지수 편입 기대감으로 카카오페이도 오늘 꽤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후장에 굉장히 많이 쏘던데요. 카카오페이 좀 계속 봐야 될 것 같고, 카카오게임즈는 제삼자 배정 유증자금이 오늘 들어왔어요. 제가 삼자 배정 유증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유증자금 들어오는 날을 체크를 해야 된다. 돈 들어온 날은 적어도 내리진 않아요. 내리진 않고, 카카오게임즈도 오늘 꽤 상승을 했죠. 카카오게임즈 보면 네, 오늘 몇 프로까지, 한, 예, 거의 한 칠 퍼센트까지 오르고 종가는 한 오 퍼센트 정도에서 마감을 했는데, 제삼자 배정은 납입일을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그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쌍방울이 이제 상승을 보였는데 이재명 고약 후원, 네, 그런 소식으로 네, 이재명 관련주로 쌍방울이 또 엮인 것 같습니다. 이 얘기는 뭐 계속 있었죠.
자, 시간에 보면 수소차, 수소충전소 아까 이제 보여드렸고, 옴니 시스템이 오늘 시간외로 괜찮았어요. 자, 옴니 시스템이 오 점 칠구 퍼센트 네, 시간외에서 괜찮았고, 일봉의 모습도 괜찮죠. 일봉의 모습도 네, 상한가 뽑고 도지 나오고, 네, 상단에서 지금 네, 두 개의 도지성 일봉이 나왔으니까 내일 한번 기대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옴니 시스템이 가면 스마트 그리드 관련주들 봐야 되겠죠. 네, 스마트 그리드 관련주들 한번 추려보시고, 추가적으로 이제 내일 일상회복 중단 여부 발표를 할 수도 있다라는 이제 뉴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상회복 중단을 하게 되면 또 코로나 관련주도 또 시세를 낼 수도 있겠다. 네, 진단키트, 음압, 원격 교육, 그리고 재택근무 뭐 이런 것들 잠깐 시세를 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관련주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오늘도 내용이 굉장히 좋았어요. 네, 제 기준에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다. 아무튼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매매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네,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많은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쉬세요.